맛있게 먹자.
뚜두두뚜뚜 두두두두두뚜 두두두두뚜 두두두두뚜 두두두두뚜. 안녕.
What's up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댓글 좀 볼까?
안 보여?
가까이서 보는 게 이게 편할 것 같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너무 배고파. 너 배 안 고파, 근데?
네? 좀 고프긴 한데.
그니까. 너 이따가 배고플까봐 미리 먹으려고. 안녕.
아, 일단 자기 전에 배고플까봐?
응.
맞긴 해.
배고프면 또 잠을 못 자기 때문에.
와우.
오늘은 숙주가 들어간 고기와 약간 식단 아닌 식단 느낌.
맛있겠는데?
맛있겠지? 난 너가 당연히 먹을 거 시킬 수 있을 줄 알았어.
아, 그래. 아, 시킬까 지금?
치킨 이런 거. 응?
아, 근데 막 배가 그렇게 막 고프진 않아 지금.
그럼 뭐 굳이 시킬 필요는 없지.
혁이 앞머리 그렇게 하니 너무너무 귀엽다. 참 보면은 성혁이 형이 약간 먹방하면서 라방을 자주 잘 하는 것 같아요. 항상 보면은 뭔가 먹고 있었던 것 같아.
맞아.
운동 끝나고 와서 뭐 먹거나.
아, 뭔가 여기 밑에서 앉아서 뭐 먹으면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심심해. 근데 나 이거 왜 댓글이 업로드가 안 돼?
나도 저번에 라방하면서 그랬는데 이거 인스타 그 오류인 것 같아. 이걸로 볼까?
응.
AS.
아니, 나는 <laughs> 귀야. 야, 나는 댓글이 안 올라오는 건 줄 알았어.
이게 저번에 오류 떠가지고 안 되더라. 왜 댓글이 안 보이지? 보는 사람도 그래요?
배고파. 오늘 진짜 조금밖에 못 먹어가지고 오늘 간단한 촬영했어요, 저희. 간단한 촬영했지만 장시간에 찍었다.
오래 찍었다.
나갔다 들어와봐요. 나갔다 들어오면은 보일지도.
나도 나갔다 와도 돼?
어? 아니, 그러면 <laughs> 231명이 같이. 저 댓글 안 보여요.
어? 안 보여요?
진짜.
그러면 한번
다시 할까?
다시 켤게요. 바로 켤게요. 바로 켤게요. 바로 250명 들어와야 돼요.